오늘 케이티 위즈의 첫 안타의 주인공 박병호가 특유의 스윙으로 높게 멀리 담장 넘어갑니다. 이젠 영웅군단이 아닌 마법사 군단의 일원이 됐습니다. 거포 박병호의 선제 솔로포 케이티 위즈. 케이티의 케이티의 박병호가 왔습니다.
자, 박병호 선수가 첫 타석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삼성은 박병호 선수에게 열두 개 정도의 공을 던져서 무려 몸쪽이 아홉 개거든요.
예.
첫 타석도 몸쪽, 지금도 몸쪽입니다. 아, 그런 부분은 조금 어, 너무 일방적인 볼 배합이 아니었나 이렇게도 생각이 예, 드네요.
이어받았습니다.
예.
잡아당겼습니다. 왼쪽 날아갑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 밖으로 박병호의 홈런.
네, 지금 같은 모습이 박병호 선수의 모습이거든요. 완볼에 정말 좋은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시즌 이 호 홈런을 개인 통산 천이백 안타를 만들면서 담장 밖으로 넘겨버렸습니다. 역대 칠십칠 번째 기록. 김태훈 선수의 빠른 볼을 받아쳐서 왼쪽 담장을.
태훈 선수의 타구였기 때문에 약간 어, 어 넘어갔어요.
자, 박병호의 타구 왼쪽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홈런에 대한 여전한 another level 박병호. 이 경기를 케이티 위즈 쪽으로 한 점 돌려놓습니다. 자, 박병호의 한 방이 이 경기의 균형을 일단 무너뜨립니다.
자, 박병호 선수가 지금 마음 먹고 들어왔네요.
예. 자, 박병호 선수의 홈런 한 방, 이 대 일의 스코어. 케이티 위즈가 다시 앞서갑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몸쪽을 압박했던 프로콥 선수였는데, 자, 지금 봐선 제가 저희가 봐서는 체인지업으로 보였거든요.
예.
뭐 초구에 박병호 선수가 완벽하게 공략을 해주네요.
자, 노리고 타격한 듯한 박병호 선수의 예, 모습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아, 빠르게 뻗어간 타구가 그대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손맛이 왔어요.
네.
주자는 일 루. 떴어요. 멀리, 아주 멀리, 어디로? 디펜딩 챔피언의 위용이 살아나는 순간입니다.
동점의 역전까지 홈런포 두 방이 오늘 경기를 이렇게 완벽하게 뒤집어버립니다.
와, 지금은 맞는 순간 공이 없어졌어요. 아, 정말 크고 잘 맞은 홈런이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케이티가 박병호에게 원했던 그림이었고 아마 그 순간을 제대로 만끽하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정말 박병호 선수한테 원했던 그림입니다.
역전 투런 홈런. 박병호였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기대는 하셨겠지만 그래도 마음 한켠은 원종현이었기 때문에 또 설마라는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아.
원종현의 첫 올 시즌 첫 피홈런 바로 박병호에게 헌납하고 말았습니다. 스코어는 사 대 이, 이제는 케이티가 두 점을 앞서갑니다. 인터뷰를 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본인은 참 고, 고민이 좀 많았었어요.
타율이 이 할 사 푼 일 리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타격감에 대해서.
어, 잘 맞았는데요.
어, 잘 맞았습니다. 좌중간, 좌중간 박병호의 시즌 오 호 홈런. 히어로즈의 박병호가 아닌 케이티 박병호의 고척돔 첫 홈런. 그리고 고척돔 통산 마흔아홉 번째 홈런, 고척돔 최다 홈런을 기록하게 되는 케이티 위즈의 박병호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만 때리면 박병호 선수는 기본적으로 파워를 갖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엄청난 비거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야, 오늘 경기 완벽한 부진 탈출을 알리는 홈런 포함 삼 안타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장성호 위원이 콕 집은 예, 케이티의 키 플레이어는 박병호 선수였습니다.
네. 야, 하영민 선수의 올 시즌 첫 실점이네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은
잡아당깁니다. 왼쪽 떴습니다. 좌익수 뒤쪽 그대로 넘어갑니다. 장외로 뻗어간 박병호의 투런 홈런.
그러니까 박병호 선수가 가지고 있는 힘이거든요.
예,
지금 몸쪽으로 오는 공이었는데 팔을 펴지 않고 만들어낸 홈런입니다.
박병호의 역전 투런포. 케이티 위즈가 이번 이닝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결국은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스코어 사 대 이.
그러니까 반즈 선수를 상대로 연타는 쉽지 않다. 그렇다면 역시 큰 게 필요했는데 아, 박병호 선수 큰 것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타석은 박병호 때렸습니다.
이게 체인지업인.
밀어낸 타구 오른쪽 높게 떠갑니다. 계속 가는 타구 오른쪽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넘어갔어요.
이 타구가 그랜드슬램. 홈런에 대한 another level 박병호. 오늘의 첫 타석 스윙 한 방에 넉 점을 선물합니다. 오늘의 첫 타석 스윙 한 방에 넉 점을 선물합니다. 케이비오 리그 홈런은 박병호로 통합니다. 그리고 이 타자 수원 케이티 스파크에 있습니다. 사 대 영.
자, 이래서부터 강한 인상을 심어주네요.
와,
자, 지금 밀어서 지금 홈런을 기록했거든요.
그렇습니다.
번 타자 박병호
밀어낸 타구가 담장을 넘깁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왼쪽으로 크게 날아갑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박병호 이틀 연속 홈런포.
네, 박병호 선수가 그 가운데로 들어오는 슬라이더였거든요. 그 정말 잘 받아치면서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시즌 팔 호 홈런.
네, 완벽한 스윙에 맞으면서 홈런이 됐거든요.
예.
아, 계속 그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지금 같은 홈런이 나오는 겁니다.
최근 여섯 경기 네 개 홈런. 점수를 벌리는 투런포 박병호 선수 스코어는 삼 대 영. 아, 역시 박병호 선수의 한 방이 있어요.
야구의 꽃은 역시 홈런입니다. 정말 그 어렵게 그 게임을 끌고 가고 있었는데 지금처럼 투런 홈런을 때려내면서 점차를 확 벌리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슬라이더였는데.
잠실입니다. 팔 회 초 처음으로 상대하는 타자는 박병호 선수입니다. 좌측 갑니다. 좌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박병호 연타석 홈런포. 시즌 구 호 홈런을 만들고 있습니다. 케이티 스코어는 오 대 영. 아, 박병호 선수 홈런 두 방. 오늘 경기를 지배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네, 역시 홈런을 때려낼 수 있는 선수죠. 때릴 줄 아는 선수입니다.
예. 최근 여섯 경기 다섯 개의 홈런. 또 합니다. 박병호가 점차 살아 출루 때립니다. 중견수 뒤로 갑니다. 중견수 뒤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박병호의 석점포, 사흘 연속 홈런. 오늘도 홈런이 디엔에이는 꿈틀거립니다.
아, 네, 박병호 선수답습니다. 이승진 선수에게도 강한데 지금 또 홈런을 또 때려냈어요.
점수 십일 대 칠. 그리고 박병호는 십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 역대 열네 번째 기록을 작성합니다.
네, 홈런도 몰아치기를 하고 있어요.
야,
<laughs> 가장 먼 센터로 넘기지 않습니까?
홈런 순위 단독 선두를 굳건하게 유지하는 박병호 선수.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오 구. 왼쪽 왼쪽 담장 밖으로 박병호 홈런 일 위의 위험을 드러내면서 일 위 상대 투런 홈런.
넘어갔어요. 장외로 넘어갔는데요.
예.
결국은 박병호 선수에 대한 어떤 기억이 있을 거것이고, 그런데 거기다가 아무래도 부담스러우니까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못 만들고 간 상황에서 쫓기는 상황에서 빠른 볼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예. 예.
그거를 박병호 선수가 어제 미스를 했습니다만 노리고 때렸던 것이 정확하게 들어맞으면서 장외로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어찌 보면 마음의 짐이 굉장히 부담이 됐을 텐데 확실한 투런 홈런과 함께 속죄포를 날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제 스코어 삼 대 영 케이티 위즈.
지금 엄상백 선수가 점을 만들어주고 또 어떤 투수가 올라오면 한 점도 내지를 못하고.
그렇죠.
예.
이 홈런을 안겨줬던 상대 박병호가 시즌 십일 호 홈런을
그렇습니다.
네.
때려내고 있습니다.
웰뱅 톱 랭킹 십 위의 박병호. 왼쪽에 떴습니다. 좌익수 뒤로 갑니다. 담장! 담장! 밖으로 갑니다. 박병호! 박병호의 스리런 홈런! 일 대 일의 균형을 깹니다. 홈런 일 위의 박병호.
안승혁 선수는 슬라이더를 가운데서 떨어뜨리려고 했는데 떨어지지 않은 볼을 박병호 선수가 놓치지 않고 그거를 장타로 연결해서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 회 초까지 만들어진 일 대 일의 균형이 이번 육 회 들어서 단번에 박병호의 홈런과 함께 깨지고 있습니다. 사 대 일 케이티 위즈.
최근에 타격감을 그대로 어, 박병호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예.
투수가 아무리 실투를 했다고 해도 그거를 에, 처리하지 못하는 에, 감각이라고 한다면 그건 뭐 어쩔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건 뭐 타격, 어, 실투가 왔어도 타자가 해결을 하지 못하면 아무리 에, 투- 투수가 한복판에 던져도 그건 해결을 하지 못하니까요.
그렇죠. 예.
근데 박병호 선수는
예. 다시 볼까요?
예.
투아웃이 됐습니다. 특히 홈런 중에는 어, 지지난 시즌 만루 홈런이 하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때립니다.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담장 밖으로 박병호의 투런포 동점 스코어 이 대 이.
이게 사 번 타자의 모습이에요. 즉 계속해서 몸쪽으로 오다가 가운데 바깥쪽이었거든요. 그게 정타가 맞으면서 동점 홈런이 됐습니다.
홈런왕의 디엔에이는 오늘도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이.
그러니까 팀에 홈런 타자가 있다는 건 이런 모습이에요.
야, 시즌 열세 번째 홈런.
그것도 지금 투 스트라이크 노볼이었거든요.
예. 아, 오늘 경기 내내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는 점수라고 몇 번 말씀드렸었는데,
그러니까 팀에 홈런 타자가 있고 없고는 지금 같은 차이예요.
예. 야, 그간 정우영 선수 상대로 해서 어, 강한 면모는 아니었습니다만 홈런이 포함되어 있었던 그 기록. 야, 오늘도 하나 건져내네요.
지금 유강남 포수가 바깥쪽에 멀리 있었거든요.
예.
근데 이게 바깥쪽으로 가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사실 꼬리가 말려 들어오는 공을 밀어서 넘겼어요.
예.
어, 굉장히 큰 홈런이 나왔습니다.
야, 발사각도 이제 큰 각도는 아니었었는데 굉장히 빠른 타구로 담장을 넘겼습니다. 박병호의 홈런, 이제 경기는 다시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이 타이밍에 느린 변화구가 가게 되면 박병호 선수가 또 큰 거 한 방을 만들 수 있어요.
예. 삼 구째는 왼쪽 담장 담장 밖으로 동점 솔로 홈런 박병호. 라켓 이동현 위원이 얘기가 끝나기도 전에 박병호의 홈런 스윙이 터지고 있습니다. 시즌 열네 번째 홈런, 홈런 부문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박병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제가 확실하게 이 변화구가 들어갔을 때 장타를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패스트볼 빠른 걸 두 개를 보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다음에 박병호 선수는 스트라이크 존에 오는 걸 지금처럼 티라노 스윙을 가져가면서 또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아, 박병호 선수의 시그니처 스윙이죠.
그렇죠.
데이비 뷰캐넌의 오늘 경기 첫 실점. 자, 소형준과 뷰캐넌 모두가 오늘 첫 실점은 결국 홈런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성우 파울.
그러니까 지금도 뷰캐넌 선수는 상당히 좀 아쉬울 수밖에 없어요.
네. 보시죠.
마지막엔 한 손을 놓고서 돌리는 박병호. 발사각은 이십오 점 칠 도. 빠른 볼로 들어오다가 첫 변화구 체인지업 들어오는 볼을 걷어냈습니다.
그렇죠. 최근에 박병호 선수가 장타를 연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카운트 싸움을 상당히 잘하고 있고 지금처럼 본인이 유리한 카운트에서는 거침없이 방망이를 돌리거든요.
예.
좋은 결과가 연결되죠.
또 상대 전적을 확인해 봐야죠.
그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체인지업을 공략했고요. 좌월 동점 솔로 홈런 박병호 시즌 열네 번째 홈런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초구, 초구와 이구가 빠른 공.
그리고 박병호 사 번 타자 오른쪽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따라붙습니다. 워닝 트랙 담장 넘었습니다. 올 시즌 열다섯 번째 홈런포. 이 홈런으로 역전을 이끌고 있는 박병호. 이렇게 케이티가 경기를 뒤집습니다.
어, 정말 힘이 예, 어마어마합니다. 네. 지금도 본인이 예, 정말 완벽한 타이밍에서 맞은 타구는 아닌 걸로 지금 보여지거든요.
예. 동점에 그치지 않고 역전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케이티 위즈. 박병호의 올 시즌 열다섯 번째 홈런포가 터졌습니다.
지금도 체인지업이죠?
타구는 박병호 선수의 파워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타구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좀 뒤쪽에서 맞았다는 예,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타구였는데 그대로 또 넘어가네요.
예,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